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 어, 저희가 어, 쉐마 어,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어, 이스라엘아 들으라. 어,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어, 이런 어, 쉐마, 어, 오늘 어, 본문은 어, 쉐마입니다. 쉐마라는 말은 들으라라는 어, 명령어입니다. 아, 들으라 이스라엘, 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런 아, 우리가 성경, 특별히 구약 성경을 어, 이렇게 요약하면은 어, 그것은 어, 모세 오경입니다. 아, 그래서 이런 구약이 어, 율법서, 또 어, 성문서, 그 다음에 예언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근데 이 구약 전체를 여러분 요약하면은 어, 율법서가 중심이 됩니다. 이 율법서 이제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을 요약하면은 뭐에 관한 이야기냐? 그것은 십계명에 관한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이 성경의 요약본이다.
아, 이 십계명을 또 요약하면은 뭐가 되는가? 이런 어, 오늘 본문에 나온 어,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이것이 쉐마입니다. 특별히 사 절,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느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성경의 제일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오늘 본문을 인용하십니다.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사랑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태어나면 제일 먼저 이 쉐마를 암송해 줍니다. 그리고 그들은 죽을 때 쉐마를 암송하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삶 전체를 어, 규정하는 것은 쉐마입니다. 또 어, 여러분, 하루에 두 번씩 오늘 본문에도 어, 너희가 누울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누울 때는 언제입니까? 저녁이고요. 일어날 때는 아침입니다. 그러니까 아, 유대인은 저녁부터 하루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아, 너희가 저녁에 한 번 암송, 아침에 한 번 암송. 어, 그렇게 여러분 쉐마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또 어, 특별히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쉐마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러분, 여기서 이 들으라라는 말은 어, 무슨 의미입니까? Listen carefully입니까? 아, 너희가 아, 잘 주의해서 들으라 그런 말입니까? 아, 그런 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 순종하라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라. 이런 어, 성경은 이 동양적인 사고를 읽을 때 우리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이 구약 성경은 어, 동양적인 사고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 자녀들에게 너 학교에 가서 선생님 말씀 잘 들으라 라고 어, 말합니다. 그럼 그때 잘 들으라 라는 말은 어, 주의해서 들으라 라는 말이 아니라 순종하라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아, 잘 들으라 라는 것과 아, 쉐마 이스라엘하고 아, 같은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듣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듣기 위해서는 여러분, 들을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들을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어, 듣기보다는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움이 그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상대방이 말하는 게 틀렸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말을 해도 그 말을 막고 자기 말을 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듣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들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 들어야 됩니다. 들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너무 바빠서 들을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 사실 누구를 위해서 듣습니까? 여러분, 어, 학생이 학교에 가서 선생님 말씀을 잘 듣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선생님 말씀을 잘 듣습니까? 선생님을 위해서요? 부모를 위해서요? 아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으라 라고 말할 때 누구를 위해서 들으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요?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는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를 위해서 하실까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다 일 절부터 읽지 않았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셨던 그 놀라운 은혜와 복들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듣지 않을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지금 누구를 불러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여러분, 이 신명기는 어, 두 번째 설교라는 말입니다. 영어로 Deuteronomy인데요. 어, 듀라는 말은 어, 둘이라는 뜻입니다. 둘. 어, 우리가 듀엣 말하지 않습니까? 듀엣. 어, 둘이 노래 부르는 것을 듀엣으로 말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그 듀가 바로 어, Deuteronomy라는 말입니다. 어, 두 번째 설교입니다. 첫 번째 설교는 어디에서 했습니까? 첫 번째 설교는 시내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두 번째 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사십 년 생활을 정리합니다. 이런 이 신명기를 보면은 어, 사십 년째 되는 해, 어, 여러분 어, 삼십구 년을 지내고 삼십, 출애굽한 지 삼십구 년 십일 개월을 지내고 마지막 한 달을 남겨놓고 지금 이 신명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말했습니까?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이제 요단강 건너편에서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저도 그 자리에 가봤습니다. 어, 멀리 가나안 땅이 보입니다. 요단강이 보이고 그 요단강 너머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여러분, 여기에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하나님으로 불리고 어떤 때는 여호와로 불립니다. 여러분, 어떤 때에 동일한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르고 어떤 때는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어떤 때는 하나님 여호와를 오늘 본문처럼 같이 나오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과 여호와는 어, 다른 의미의 호칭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제대로 깨달아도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엄청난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떨 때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어떨 때 여호와라고 부를까요? 여러분, 하나님 그러면은 일반 명사입니다. 일반 명사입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습니다. 그때 하나님 엘로힘을 씁니다. 엘로힘. 하나님. 복수형을 씁니다. 엘로힘. 여러분, 이 하나님이라고 그럴 때는 전능한 하나님을 말할 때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역사를 주관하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통치하실 때 우리는 그분을 가리켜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이런 여호와는 어떻습니까? 여호와는 특별한 관계 가운데 있을 때 언약 관계에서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누굽니까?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 애굽에 들어가서 출애굽시켜라. 그러니까 모세가 묻습니다. 아니, 당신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누가 보내서 왔다고 이야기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라고 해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내 조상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지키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출애굽시켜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습니다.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된다.
여러분, 이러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여호와라고 나오는 모든 구절들 가운데에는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언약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언약은 뭡니까? 약속입니다. 약속. 깨어질 수 없는 약속. 그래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어찌 이런 죄를 지었느냐라고 말할 때 왜 언약을 깨뜨렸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여호와라고 부를 때에는 언약을 염두에 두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여호와는 동일한 분입니다. 그러나 호칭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불려집니다. 여러분, 저도 동일한 사람입니다. 교회에서는 목사입니다. 집에서는 아버지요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우리 아이들이 저를 아빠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목사님이라고도 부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라는 상황에서는 제가 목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집에서는 저에게 목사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아버지라고 부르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과 그냥 여호와라고 부를 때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에도 의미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부르는 우리만 의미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것과 여호와라고 부르는 것, 여호와라고는 잘 부르지 않죠. 그냥 여호와보다도 더 좋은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이 쉐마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지금 누구에게 하는 말입니까? 이스라엘에게 하는 말입니다. 언약 관계에 있는 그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 뭐 여러분 이방 사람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말이 아닙니다. 들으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이다.
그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분이다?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 여러분, 사실 이 한 구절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성경을 완전히 요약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구절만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면 구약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고기를 이제 잡아가지고 말렸습니다. 육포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 육포를 만들어서 이 뭐 말 한 마리 이 고기를 육포로 만들어 가지고 아주 조그맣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육포 한 덩어리를 다시 뜨거운 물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고기가 다시 점점 부풀어 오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한 구절, 이 한 구절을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잘 새겨 넣으면 이 말씀이 점점 점점 커져가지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이런 이 한 구절은 단순히 한 구절이 아니라 구약 성경 전체가, 아니 신약 성경까지 전체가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 이번 한 주 동안에 우리가 이 쉐마 한 주도 여러분 부족합니다. 우리의 평생에 이 쉐마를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필요가 있다고 믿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여러분, 어, 이 말씀에 깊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르는 백성은 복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른다면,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여러분, 우리는 복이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어떤 복보다 하나님을 아버지 여호와라고 부른다는 것은 여러분 엄청난 은혜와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서 점점 커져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쉐마를 암송하고 또 쉐마에 대해서 아버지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쉐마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점점 이것이 우리 안에서 풀어지고 녹아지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르는 아버지 그 백성은 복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여호와라고 부를 때마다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으신 이 놀라운 사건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저희 모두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또 오월을 마무리하고 유월을 바라봅니다. 벌써 아버지 올해도 반년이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아버지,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을 아버지 우리가 붙잡게 하시고 지혜롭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때를 아끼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제 또 학기 말이 되었는데 아버지 시험을 봅니다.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십이 학년들 그들의 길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말씀을 아버지 깨닫게 하시고 또 말씀을 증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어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전하는 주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브리즈번 안에 있는 아버지 많은 심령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많은 심령들이 있습니다. 예수가 필요한 심령들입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교회가 그들 만나게 하시고 또 그들을 교회로 인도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성현 선교사님, 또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 또 학교 캠퍼스를 새롭게 옮겼습니다. 아버지, 그 사역 가운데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명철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어, 이런 어, 오늘 또 어, 우리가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르는 어, 놀라운 은혜 가운데에서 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어, 월요일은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 어, 저와 우리 조 목사님 또 두 분 사모님뿐만 아니라 어, 여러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 권사님, 어, 또 여러 집사님들 모두가 사역자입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 사역자들을 위해서 뭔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어, 다음 우리 유월부터 소그룹 어, 이제 재조직해서 어, 시작하는데 우리 소그룹 리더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위해서 같이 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가운데 수고하는 모든 주의 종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 앞장서서 수고하는 저희들이, 먼저 된 저희들이 아버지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섬김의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먼저 된 저희들이 아버지 넘어질까 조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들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